하이염. 머리를 감고 갈지 말지 일어나자마자 한참을 고민을 했어요. 그 시간에 감았겠죠? 고민할 시간에? 근데 안 감을래요. 두피를 괴롭혀선 안 되겠죠? 오늘은 일요일인데 저희 식구들이 다들 나가는 시간이 다 달라졌어요. 제가 꼴찌로 나가요. 우리 순종이 약 먹어야 돼요. 순종이는 곰팡이 균이 막 귀에 있어서 오래 먹여야 돼요. 이제 좀 귀를 안 긁어요. 순종이 여기 있는데 별로 안 좋아해요, 먹는 거. 꿀떡 해야 되는데 안 한다. 얘가 막 진짜 10분이고 버티거든요. 됐다. 잘했어.
같이 걸어가기로 했어?
어. 요거 너무 안 먹으면 배고플까봐. 여러분, 아야! 저는 <laughs> 교회를 다녀왔습니다. 요 빵이 조금만 먹어요. 아빠는 완전 체했나봐? 케첩을 딱 뿌려서. 나는 차 한 잔 마셔야지. 엄마 깨진 컵 버렸어?
어.
오늘도 편집을 해볼까요? 어제 커피를 너무 강하게 먹어서 오늘은 차로. 뜨거워서 못 먹겠다. 정말 귀찮은데 배터리가 없어요. 건전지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엄마 나 건전지 사올게.
엄마가 밴드도 사오래서 밴드도 샀어요. 진짜 제가 어묵이랑 이런 거 사갈 생각이 진짜 굴뚝같이 있는데 안 샀습니다.
요거 배터리를 갈아야 돼요. 이게 완전 배터리와의 전쟁이에요, 맨날. 카메라, 마우스, 벡셀을 이거 4개 더 준다길래 이거 샀어요. 아, 여기 꽂는 데가 있구나. 하나, 두 개. 다시 편집을. 아이고. 연말엔 짜장면.
김치볶음밥 해줄까?
연말엔 짜장면. 어떻게 생각하니?
빵 먹고 뭐 짜장면 먹고 그러면 안 되잖아.
괜찮아.
짜장면 괜찮잖아?
짜장 괜찮지.
어. 카메라야 정신 차려. 그래, 그러면 짜장면과 탕수육을 시키자. 그러면 엄마 헉!
내가 할게 그러면.
쏟았대요. 쏟았대요.
없어. 짜장 두 개, 우동 하나에.
탕수육 중짜.
중짜? 셀 텐데.
소짜? 그래, 나 오늘까지 진짜 먹을 거야. 어, 로이 너무 예쁘다.
중짜 하면 군만두 하나 주나?
아, 모르지.
그럼 중짜 먹자.
그
어, 로이 귀여워. 봤어?
탕수육은 그 매일 먹어도 맛있는 게 탕수육이야.
그래?
그래, 그러니까 많이 시키자. 헉, 나 빵순인데 이런다, 로이가.
네. 너무 무리한 것 같아, 지금.
순종아.
송년 파티.
와, 대만찬 역시 연말에는 짜장면과 함께 1인 1짜장.
와우 와우.
누난 찍먹이라 그랬나?
난 찍먹.
찍먹이 뭐야?
찍어 먹는 탕수육.
아, 춘영이 나와봐. 간식 두 개 줄게.
여러분, 짜장면입니다. 이거 맛있어. 탕수육 찍먹.
아유, 국물 맛있다. 바삭하게 튀겨서 맛있지 이거. 아니 그래.
엄마, 내가 깨먹은 도자기, 아니 도자기가 아니라 유리잔.
그러게, 봤어 댓글.
그니까
뜨거운 거 넣어서 그래.
몰랐어. 크리니크 스킨 Q&A 다 해놓고 씻고 왔어요. Q&A가 <laughs> 메이크업 편집보다 더 힘드네요. 턱에는 조금 물리적인 힘을 가해야 쟤 왜 일어나지? 각질이 좀 정리가 돼요. 그 다음에 보습을 미스트로. 쟤는 맨날 저렇게 자다가 새벽 시간에 제가 자려고 할 때 일어나가지고 밥을 막 먹으려고 해요. 요새 이 세럼 잘 맞아요. 근데 제가 나이가 들어서 여드름이 안 나는 그런 피부는 지금 아니에요. 얼마든지 조금만 잘못하면 얼굴이 뒤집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왜냐면 제가 조금만 관리 소홀히 하기 시작하면 여기 막 나기 시작하거든요. 이때 정신 안 차리고 관리를 안 하면 온 얼굴을 뒤덮어요. 크림은 이거 다시 누웠네요. 그리고 오늘은 발 뒤꿈치까지 이렇게 바르면 방바닥을 못 돌아다녀. 먼지가 다 붙을 것 같아. 다 발랐어요. 이제 저는 일상 편집 다음에 할 거를 파일을 열어놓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. 바이염. 하이염. 어제 너무 늦게 잤어요. 알았어. 알았다고. 밥 먹으러 가야지. 밥이다. 저는 어제 편집을 다 해놓은 Q&A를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검토를 하면은 50분인데 참 큰일이네요. 왜 안 켜져? 김밥이 엄청 많네.
이거 제낀다. 이거.
왜?
이거 버려야 돼. 이번 주엔 쓰레기를 안 버려가. 쓰레기 재활용이 많이 나오네.
배고플 땐 한약이죠. 자, 순종이 병원 가자. 이리 와. 알지? 여기 들어가. 야. <laughs> 들어가. 먹을 거 없어.
아니, 배가 고프다고.
아, 네가 시켜 먹어.
아니, 왜 이렇게 화를 내냐, 그렇다고. 어우, 짜증나.
<laughs> 내가 사오면 감동이겠지?
감동.
내가 한번 생각해볼게.
아, 나 기대한다 그러면 진짜.
아, <laughs> 희망 고문. 순종이 병원 가자. 에휴, 순종이 진료 마치고 가네. 여러분, 저는 드라이브 스루에 왔습니다. 아까 동생 노모스키가 먹을 거 사다 달라고 하는 거 여러분 들으셨죠? 제가 또 한착함하기 때문에 골든에그 그거를 사줘야겠어요. 골든에그 치즈버거 세트 하나요? 동생을 오라고 해야겠어요. 왔다. 야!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왜 빨리 가?
게임해.
어?
게임.
아, 게임? 아씨, 진짜.
이거야.
됐어. 여러분, 저는 이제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고고고! 오, 잘 먹겠습니다. 쌀국수. 여러분, 쌀국수를 딱 먹었으면 마무리는 명랑 핫도그 딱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원래 신년이 되면은 제가 5kg가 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특별히 오늘은 1월 1일이니까, 어제는 특별히 12월 31일이라서 <laughs> 짜장면에 탕수육 먹었거든요. 오늘은 특별히 1월 1일이니까 아, 또 스트레스 주었어.
닫았네.
여러분, 집에 들어가면 남은 치킨 4조각이 있어요. 제가 그걸 100% 먹겠죠? 치킨 4조각아 기다려.
안 치웠는데 어떡해?
이씨. 말투 봐. 먹어야지.